반갑습니다. 언변의마술사 금춘추입니다. 오늘은 유명인 사주 중에서 BTS, 예, 방탄소년단 지민의 사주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이번 편집에 재주가 없다 보니까 어떻게 좀 쉽게 쉽게 편집을 할까 싶어서 지금 오비에스를 통해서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부족함이 있더라도 이해 바랍니다. 그리고 필요한 자료는 제가 그 다음에서나 아니면 네이버에서 언변의 마술사를 입력을 하시면은 음, 이렇게 사주를 쭉 풀어놨던 곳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자료를 가지고 만들어내면은 또 덜 편집을 해도 될 것 같아서 당분간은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지금 지민 군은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십삼일, 그리고 시는 제가 유추를 했습니다. 기유시로 저시가 돼야지 음, 가능하더라고요. 한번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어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음, 전에 적었던 거니까요. 예. 지민사주의 특징을, 주 특징을 보면 몇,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재성고가 일지에 있으며 축술형으로 재성의 창고가 열려 있습니다. 그 말은 재성고가 개신기, 개신기 신금이 자기에게 재성이니까 개신기, 재성, 돈, 여자 이런 걸 뜻합니다. 아버지. 축술형, 축술형이니까 재고가, 창고가 축술형 그리고 축미충 이런 걸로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 열리게 되니까 재성을 꺼내서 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렇게 안 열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기 술토가 없다 이렇게 한 사람, 안 열린 사람의 대운이나 세운에서 열어줬을 때 돈을 좀 벌어들인다, 마, 예, 많은 수입이 생긴다 이렇게 뜻합니다. 재성의 창고가 열려있다. 어, 이거 굉장히 좋은 뜻이죠. 그리고 병정 갈등이 있으며, 병정 갈등, 병화 정화 갈등이 있으며, 병화겁재는, 병화겁재는 자기보다 엄청 강합니다. 왜냐하면 밑에 술토가 있으니까, 안에 신정무가 있으니까 자기 자신이 요 안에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강하다는 얘기는 지금 이거는 소속사 같은 것을 뜻하면 됩니다. 형제, 부모 이런 자리니까. 예. 그리고 문호에 있는 유금, 유금재성이 아기자기한 장사를 뜻하기도 하며 입 자동차의 물상을 띠고 있다. 요 유금은 입, 말재주, 뭐 가수, 언변 이런 것 뜻하니까 가수니까 맞으니까요. 예. 그리고 또 하나의 뜻이 음, 뭐 자동차, 예. 그리고 어, 유금이 금이면서 문호에 있으니까, 예. 문호라는 뜻은 시진데 문 밖을 열고 나갔을 때 바로 앞을 뜻하기도 하지만 문 밖을 나가서 자동차를 타고 아주 멀리 가지 않습니까? 예, 더 멀리 먼 자리를 뜻하기도 합니다.
물상을 통해. 그러니까 뭐냐면은 돈을, 수입을 아주 먼 곳에서 번다. 아주 먼 곳에서 가도록. 왜냐면 세계적으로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그 뜻도 안에 숨어 있다는 것이죠. 예. 그리고 이 병화는 또 하나의 뭐냐면 물상이 일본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일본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으니까, 그리고 문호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으니까. 그리고 식신, 식신 또한 끼고 입입니다. 나중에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세력이 목화조토이며 세력 중 화는 몸을 뜻합니다. 어, 목, 화, 조토 이렇게 딱 자기 세력이 좀 만들어져 있죠. 만들어져 있는데 이 중에 세력 중 화, 화는 자기 자신, 몸을 뜻하는 거죠. 예, 지금 이, 이 상황에서는. 예. 자, 위 네 가지 특징 외에도 많은 특징이 있으니까 특징을 중심으로 한번 음, 적어보겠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거를 한번 읽어보시면서 제가 뭐 설명을 어, 제가 옛날에 적었던 거니까 부족했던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거 설명을 드리면서 하겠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지민의 사주 특징 중 첫 번째인 재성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축토는 재성의 고로서 재성은 돈, 여자, 아버지 등을 뜻합니다. 여기서 일지를 차지하고 있으니 이는 돈으로, 그리고 여자, 즉 부인을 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여기 있는 지금 자기 자신에 있는 축토가 돈이고 여자를 뜻한다는 얘기죠. 시지에 있는 유금이, 예, 유금이 사유축, 유축 반합을 일으키면서 하여 유축을 하여 일지로 재성이 또 붙는 것을 뜻하니까 여기서 주위에 있지만 다시 또 자기 본 위로 가져간다는 얘기죠. 먼 미래에는 작은 사업도 해볼 만하다는 것으로 보이며, 어, 이게 뭐냐면은 아까 앞에 아기자기한 얘기를 했지만은 시지에 재성이 있으면서 뭐 토생금 이렇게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토생금 하면서 밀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뭔가 재성으로 뭐 이런 사람들을 보통 뭐 아기자기하게 뭐 자기 장사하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뭐 우리가 알다시피 지민이 아기자기한 자기 사업할 사람은 아니지 않습니까? 보통 사람이 아니니까. 예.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 그, 아, 아기자기한 자기 장사할 뭐 식당 이렇게 열 사람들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요 안에 있는 입이 뭐 예를 들어 우리가 제가 표현을 하자면은 이게 만 식당 장사로 얘기를 든다면 프랜차이즈 같은 거나, 예, 큰 거를 뜻하는 것도 하고, 입, 식신 끼니까 자기 소속사 뭐 예를, 예를 들어서 지금 제이와이피 같은 이런 큰 소속사를 만들 수 있는 이것도 뜻하기도 하지요. 예. 사주전쟁 재성이 고인 축토를 월에서 축술형으로 열어주니, 예, 돈방석에 앉는 걸 뜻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형충으로 열어주는 사주가 안에서 뭐 제가 나중에 아, 아니, 아니, 아니요. 나중에 아니요. 제가 한 것 중에서 보면은 이건희 사주를 보게 되면은 사주 안에서 재고가 열려 있는 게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이건희가 돈 많다는 건 당연히 다 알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건희에 비하면은 이, 이, 당연히 지민이 그 재벌보다는 못할지 몰라도 이렇게 안에서 열렸다는 얘기는 고로 아주 많은, 예, 부를 이룰 수 있다, 이걸 뜻하는 거죠.
사주명조 자체가 좋은 사람의 특징을 하나 가지고 있고 복받은 거고, 재성이 열려있는 어 여기 나와있네요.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병정갈등 특징이 있습니다. 병정갈등은 하는 일이 잘 안되고 라이벌로 인하여 내 인생의 내리막, 그리고 슬럼프 등의 뜻이 숨어 있는 겁니다. 결국 안 좋게 작용할 수도 있다는 건데, 지민사주에서 병과정이 같은 세력으로 되어 있습니다. 같은 세력으로, 같은 세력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월에 있는 병술은 아주 강하여 굳이 표현하자면 해바라기 같이 큰 꽃 못합니다. 꽃을 뜻하며 지민은 코스모스 같은 작은 꽃을 뜻하게 됩니다. 소속사가 병화이고 방탄소년단이 그룹이 병화가 되는 것이니 거기 멤버인 지민이 정화가 되는 것. 그래서 그룹 활동에 잘 맞는 사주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후광을 좀 잘 입는다. 예, 그러니까 소속사의 영향도 좋고 자기 그룹의 영향도 좋고 그래서 본인이 더 잘 빛난다, 이런 뜻이겠죠. 그러면은 누군가하고 같이 했을 때도 괜찮다는 얘기죠. 예. 그리고 이런 소속사 그룹이 월을 차지하고 있는 술토는 축토 본인 재성고를 열어주는 것이니 소속사를 잘 만났다. 그러니까 아까 말했다시피 병술이 소속사이고 방탄소년단이면 그 그룹과 그 소속사가 자기의 재고를 열어주는 거니까. 예. 그럼 반대로 이 술토, 술토는 고가 안 열리냐? 술토는 뭐냐면 비겁고를, 비겁고 뭐 우리가 신경도 안 쓰지만은 비겁고라지만 이 술토 안에도 그 보면은 신정무라고 있기 때문에 안에 신금이 숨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은 소속사도 돈이 좀 있다, 그룹도 또 돈의 가치가 있다, 둘 다 윈윈 할 수 있다. 요걸로 또 보면 되는 거죠. 아, 잘생겼네요. 예. 세 번째 특징은 문호에 있는 재성. 요 아까 말한 시, 태어난 시 말하는 겁니다. 문호는 태어난 시를 뜻하며 거기에 재성이 있으니 아주 쉽게 본다면 자식에게도 돈이 많다라는 것. 왜? 이게 자식 자리이기도 하니까요. 예, 많다 하면서 또 다르게 본다면 늦게 결혼하거나 두 병 결혼하는 것을 보게 되며 또는 작은 장사, 작은 사업을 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끝까지 읽고 설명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문호의 재성은 본인에게 도화이고 물상은 입이며 마이크는 자동차의 상을 띠고 있습니다. 문호의 자동차의, 문호의 자동차의 상을 띠고 있다는 것은 자동차에 관련된 사업을 하지 않는 이상은 조심해야 할 사항 중에 하나입니다. 지민의 사주에 백호대살이 두 개나 있으니 이는 나쁘게 표현하면 혈광사 표현되는 자동차의 상과 백호대살의 조합은 크게 좋지 않은 상황이니 예측하기도 말하기도 합니다. 자동차 매니아 속도를 즐기지 않는다면 크게 작용하지 않을 수 있지만 교통사고 조심 필수가 되는 사주입니다.
여기 대해서 뭐 간단하게 그리고 자세하게 설명해 준다면은, 어, 태어난 시니까 여기에도 돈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돈이 있지만은 자식한테 돈이 있다. 또 자식이 끼도 있다. 뭐 이렇게 뜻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어, 아까 앞에서 말했던 작은 장사나 작은 사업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앞에 설명했으니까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지금 말하자면 문호의 재생은 물상이며 어, 물상으로서 자동차의 상을, 문호가 원래 자동차를 뜻하는데 이 유금도 자동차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 자동차가 들어간다는 거죠. 근데 이게 유술천으로 이어져 있지 않습니까? 유술천으로. 그러니까 좀 멀지만은 이 세력이 강하니까 이거를 땅 하고 칠 수가 있다. 그 얘기인데, 이게 뭐냐면은 우리 뭐 백호대살 굳이 뭐 얘기를 안 해도 되는데, 백호대살이 한국에만 있는 그 살 중에 하나입니다. 옛날에 육이오 때 예, 일어났던 그것 때문에 그 하도 많이 죽었으니까 그때 뭐 태어난 해가 뭐 백호대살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그 뭐 별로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지만은 어 이게 약간씩 맞아 들어갈 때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굳이 이렇게 집어넣어 게 넣었던 게, 예를 들어서 술토, 술토가 뜻하는 상은 사주하는 사람들은 거의 다 말하지만은 총, 칼 이런 걸 뜻합니다. 예, 그러니까 뭐냐면은 어 이게 그 지민이 예를 들어 외국 사람이다. 그래서 뭐, 뭐 미국에서 뭐 이렇게 태어나서 미국에서 활동한다는데 이렇게 술토가 있다 이러면, 아, 유술천 일어난다면 어 이거 조심해야 된다. 이 뭐 사람이 총 맞을 수도 있다. 하지만 뭐 한국 사람이고 뭐 한국에서는 뭐 그럴 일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번에 한번 기사를 봤을 때 팬이 준 히로시마 원폭 그런 이런 티셔츠를 한번 입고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그, 그 일본의 우익 세력들한테 이렇게 공격을 그 뭐, 뭐 공격 같지도 않은 공격이지만 이렇게 막 한 적이 이렇게 있는 게 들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음, 좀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우리가 만약에 흔히 간단한 뭐 테러도 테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안티팬들한테 하는 테러도 테러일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우리가 자동차 사고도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혹시 소송 같은 경우에도 있을 수 있고, 축술미 사명이 일어났을 때 보통 소송, 그 다음에 그 상잔 뭐 이런 것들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조심하자는 차원에서 일부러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잘 타야 됩니다. 예. 네 번째는 특징을 설명하면은 몇 가지 더 하면, 세력이 목화조토 세력돼 있고 유금과 축토재성을 여는 게 목적이고, 세력 중 화가 뜻하는 물상은 음, 방송, 연예, 연기, 영화 및 이게 뭐냐면 요 정화와 병화를 말하는 겁니다.
몸, 신체 등을 뜻하면 그들이 공략하는 유금은 마이크, 입, 기계, 노래 등등 댄스와 노래 다 잘한다는. 그러니까 화는 자기한테 신체 비겁이니까 몸이니까 몸 쓰는 거 잘하고, 이 공략해야 되는 유금이 있으니까 유금을 공략하니까 노래 잘하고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예. 댄스와 노래 둘 다 잘하는 가수가 된다. 예. 사주의 식상이 강하며 식상은 식신, 상관 요거, 요걸 말합니다. 식상이 강하면 식상은 끼, 재능, 지식 등이니 나에게 배출하는 것이며 내가 생각하고 있어서 감성적으로 표현하던 거, 감정적으로 표현하는 연기, 뭐 이렇게 실력, 뭐 이런, 이런 거, 작가 이런 것들 뜻합니다. 식상이 폭발하는 시기가 이십이 세 대운부터 이십이 세 대운부터입니다. 갑기합으로 묶여있던, 갑기합으로 십이 세 대운 때 갑기합으로 묶여있던, 예, 식신이 스물두 살 때부터 풀리니 본인의 끼가 폭발하여 이때 인기 절정으로 올라가게 된 거지. 이 또한 자신의 운명대로 살고 있는 거죠. 예, 바뀐 대운 계미, 예, 계미 대운은 계수가 들어오며 명예가 올라가고, 인성도 명예지만 관성도 명예라고 합니다. 예, 명예가 올라가고 지지에 있는 미토 식신이 들어오면서, 미토 식신이 들어오면서 다시금 끼가 추가되니 실력으로 더더욱 향상된다. 여기서 미토가 들어오면 조금 나쁜 상황으로 돌아간다. 앞에 말했던 그 축술미 사명입니다. 축술미 사명으로 축토를 공략하는 술토, 축토, 예, 축토를 공략하는 술토, 축토를 공략하는 미토 같은 세력, 뭐 말하기 좀 어렵지만은 뭐 자기들끼리 얽히고 설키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되지만 이 논법으로 보면은 얘하고 술토하고 얘하고는 같은 세력이 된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조토니까, 예, 습토니까 축축한 토, 뜨거운 토. 예. 이 논법으로 미토는 술토를 치게 되니 술미형, 예. 축술미 사명의 뜻은 보통 땅이 흔들린다는 뜻이니 지지기반이 흔들린다, 정신이 힘들어진다 하여 보통 형살이라 해서 감옥, 소송, 관제소 등의 법정 다툼을 뜻하기도 합니다. 일어난 자리가 부모 자리 일지이니 이 뜻은 육친에게 장병이나 상함을 뜻하게 되고 더 크게 나아가면 아버지의 건강이 위험이 있다고도 해석됩니다. 아주 다행스러운 것은 공략하던 당하던 해수가 하나 있었는데 해수 하나 있었는데 미토와 합을 하니 미토와 합을 하니 이 기운이 반감되어 크게 작용하지 않는 장점으로 적용됩니다. 아, 목화 조토의 세력인데 수생목이니까 뭐 해수가 목이 얘를 공격할 방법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술토는 토극수 극하면서 공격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공격하는데 얘를 뭐 지가 힘이 세지만은 뭐 극이니까 아주 뭐 제대로 제압을 못하고 있는 거죠. 약간 사주에 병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 미토가 해묘미, 해미하면서 이 합제를 해버리니까, 합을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 공략 못하던가 아예 공략을 해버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행이다 라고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요 앞에 아까 뭐 축술미 사명이 일어났으면은 잔병이나 상함, 뭐 다치고 아까 뭐 총칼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그 소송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지금 자기한테는 그 식상이 남자한테, 여자한테는 식상이 자식인데 남자한테는 관성이 자식입니다. 관성이 자식이니까 이 식상이 그게 아니지만 일어나는 자리는 기신기, 기신기 자기 자리에서 일어나는데 신금은, 신금은 안에 있는 신금은 아버지를 뜻하고, 신정무 안에 있는 정화는 자기를 뜻하면 정을기, 을은 인성, 모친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일어나니까 아까 말했던 아버지 또는 어머니 또는 자신이 이렇게 상함을 입을 수가 있다라고 나오는 겁니다. 아, 뭐 없이 넘어갔으면 좋겠고, 혹은 뭐 이럴 때 그 구설수 또는 뭐 이렇게 소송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지만, 있더라도 좀 작은 일이 있었으면 그냥 그 넘어갈 수 있는데, 워낙 인기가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뭐 작은 사건도 침소봉대해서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음, 삼, 어, 예. 요거, 요 설명이 끝났고, 이제 삼십이 세 대운을 요걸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이 세 이모 을 접하면서 명예를 더 크게 가지만 이별수도 조금 보입니다. 다행히 본인 세력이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걱정할 건 없지만 이때 운전 조심. 예, 요까지 적겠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요 명예, 아까 말씀드렸던 관, 관, 관이 그 명예고 직업이지 않습니까? 근데 정임합목 합니다. 정임합목, 정임합목. 그러면은, 어, 요거를 자기가 관을 딱 먹는다, 어, 직업을 가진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아까 요거는 지금 여기서 직업으로 보는 게 아니라 아까 명예로 봤지 않습니까? 왜 이때 명예가 올라갔으니까. 근데 이 명예는 굉장히 자기 자신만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 뭐냐면, 이때는 제가 볼 때는 솔로라든지 혹시 자기만의 무슨 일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왜 그렇게 예상하냐면은, 일단은 병화도 임수에 뜨면은 아주 아름답게 빛나고 좋지만은 정화가 임수를 정임합 해가지고 자기가 먹었지 않습니까? 자기가 가져버렸지 않습니까? 근데 자기 거다. 어, 근데 왜 밑에 오화는 뭐 어떻게 봐야 되냐? 오화는 정화랑 같은 상입니다. 그러면은 오화가 출현했다는 거는 내가 대운에 출현했다, 내가 뭔가를 움직여 보겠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내가 주인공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출현했는데 얘 둘이는 자합을 하고 있습니다. 자합. 자기의 오마다름이 어, 변기정이 있습니다. 변기정. 그러면 그 안에 정화가 있으니까 정임합목 하듯이, 정임합목 하듯이 이 그냥 자기가 압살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자기 거란 얘기예요. 임수는 또 뭐 어떤 상이 있냐? 임수나 해수, 계수 이런 무슨 물 건너간다 이런 뜻이에요. 뭐냐면 그 인기가 그냥 뭐 자기 혼자 솔로를 내더라도 그게 뭐 끝난다는 얘기죠. 그냥 아주 인기가 많다 이걸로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 뭐 그냥 그냥 툭 하고 던진 말이지만 이별수도 조금 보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뭐 인오술이 합도 있고 오해 암합도 있고 그렇지만은 이 오해 암합은 이 임수의 와 해수가 같은 상황이니까 뭐 자기가 요명에도 먹고 요명에도 먹는 걸로 할 수 있고, 인오술은 뭐 이 안에 있는 뭐 그 얘랑 지금 합을 가지고 소속사하고 뭐 합을 하는 걸로 볼 수 있지만 요 문제가 이거 축오천이죠. 축오천, 축오천. 이 모양이 보면은 이 신발 모양 같기도 생겼고 있지 않습니까? 발 모양인데 어 그냥 뻥 차버린다 사람을 할 만큼 서로 사이가 뭐 안 좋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자리가 일어나는 게 어디서 일어나는 겁니까? 자기 자신 밑에 일지에서 일어나지 않습니까? 일지는 뭐라고? 부부궁입니다. 부부궁. 부부궁에서 일어나는 축오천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애인이 있으면은 애인하고 헤어질 수도 있다. 그리고 어, 결혼을 했다. 만약에 이때 서른두 살 대운에 결혼을 했다. 서른두 살에서 마흔두 살까지 가니까 뭐 마흔한 살까지 볼 수 있죠. 그때는 결혼을 하는 운이 들어오더라도 결혼을 했더라도 약간 이별수도 조금 보인다. 이, 이 얘기입니다. 오늘 방탄소년단 지민에 관련돼서는 여기까지 정리, 그, 이야기하는 걸로 하고, 혹시 이 사주 안에서 어, 지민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얼마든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언변의마술사 금춘추였습니다. 감사합니다.